양산 통도사 서운암 공작새 보셨나요? 불가에서는 공작새를 지혜를 상징하는 상서로운 동물로 언급합니다. 공작새는 독사나 독벌레를 먹어도 죽지 않는데요. 정말 신기하네요. 이 공작새는 어느 분으로부터 기증을 받아서 방사하고 있는데 모두 7마리라고 합니다.
사람을 겁내지 않아요.
서운암에 있는 이 공작새들은 장경각 안에 들어와서 놀기도 하고 또 다른 산으로 가서 또 사람들을 놀래키고 신기해하기도 하고 그런 동물이에요.
서운암 장경각에 있는 공작입니다. 공작이 오늘은 3마리나 먹이를 먹고 있네요.
양산 통도사 서운암에 와서 공작새 구경해 보세요. 너무 신기합니다.